자, 지난주에 한번 해보셨으니까 지금은 우리 시청자들을 향해서 한번 인사해 주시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호탕혜령이에요.
<laughs>
<laughs> 아주 짧게 박사학위 논문, 예, 그 주제에서 정말 짧게 얘기 한번 해주시죠.
음, 네. 아, 너무 오래돼가지고 갑자기 물어보셔가지고 뭐 여러 서양 철학자들이 이제 그 존재라는 단어에 아주 사실은 거의 2000년 넘게 연구를 해왔잖아요.
붙들었죠.
그렇죠. 그런데 그 존재라는 연구 현대에 접어들면서 하이데거라는 철학자의 거주라는 개념으로 이제 새롭게 정의가 되면서 진짜 우리가 이 세계에 살고 있구나라는 그러한 어떤 현실에 대한 현상 세계에 대한 관점이 더 늘어났고 거기에 이제 그게 그냥 세계가 아니고 집도 더 중요하구나.
그렇죠.
집 안과 밖이 그냥 지구하고 또 다른 어떤 요소구나. 그래서 이제 그 집에 대한 권리가 개인적인 권리인가 아니면 사회적 권리인가 뭐 이런 문제들을 이제 연구한 논문이라고 할 수 있죠.
네, 그래서 거주하고 집, 이게 키워드인 건데, 그래서 빠찡코에서 <laughs> 모셨습니다만, 요즘이야말로 거의 우리가 수렵 채집 사회 이후에 인류 문명사에서 가장 이주를 많이 하는, 네, 그런 문명의 시절을 맞이한 것 같고요.
네. 네네. 네. 음. 그쵸. 음. 음.
근데 그렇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 이 빠찡코의 뭐라 그럴까요? 그 글로벌한 인기가 이게 과연 K 문화의 인기냐라고 물어보자면 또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은, 굉장히 많은 부분에서 우리가 공통으로 느끼는 그런 경험들을 좀 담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기를 합니다.
네네. 음. 음. 네네. 음.
특히 이제 인물들이 타국에서 겪는 문제, 이런 문제에 이제 아마 모두가 다 다르더라도 공감들을 많이 했을 것 같은데, 프랑스에서 유학하셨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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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네.
예, 예. 가보니 <laughs> 제일 뭐가 낯설던가요?
음. 어, 낯선 거기보다는 이제 그 한국의 어떤 지위 이런 것들, 국제적 지위 이런 것들이 그 좀 달라지고 한국 문화에 대한 어떤 관심과 이해들이 좀 달라지는 시기를 제가 겪은 것 같아요. 그래서 유학 초기에는 제가 이제 파리에 살았으면 좀 달랐을 텐데 스트라스부르크랑 좀 작은 도시에 살다 보니 좀 교육받은 사람을 제외하고는 한국이 어딘지 몰랐다가 이제 나올 때쯤 되니까 한 8년 정도 있었는데 뭐 한국에 대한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하고 그때는 이제 문화라기보다는 삼성 현대의 나라 이런 식으로 많이 이제 불렀던 것 같고 제가 오고 나서는 완전 이제 K컬처가 이제 이렇게 저렇게 유행이 되면서 제가 놀랐던 거는 스트라스부르 카테드랄이라고 굉장히 유명한 이제 성당이 있는데 그 광장에서 BTS를 모방한 이제 프랑스의 유명 댄스 단체가 거기서 춤을 추면서 뮤직비디오를 찍었더라고요. 그게 유튜브에서 굉장히 높은 조회수를 한 걸 봐가지고 제가 굉장히 충격이었어요.
오.
그 광장에서 우리나라 노래를 이런 식으로.
아.
근데 좀 이거는 좀 다른 맥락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쵸, 그쵸.
이거는 이제 자본 자체도 우리나라에서 만든 자본이 아니고, 네네.
애플에서 한, 예.
그 이제 여러 가지 스토리의 내용이나 그 혈통 자체가 한국인의 각자가 쓴 거긴 하지만, 그 철저하게 이제 미국인 아메리카, 한국 재미교포에 의한 해석이 이제 많이 들어갔다는 면에서 이게 그냥 단순히 이제 애국적인 관점에서 K컬처라고 막 홍보하고 자랑하기에는 아마 세계 사람들은 약간 그 시선으로 이 현상을 바라보지 않을 것 같아요.
않을 것 같다는 생각.
잘못 자랑하면 좀 촌스러운 사람이 되기 좀 쉬울 것 같아요.
예, 예.
음,
스트라스부르에서 그러니까 그 소위 한국을 잘 모르던 당시에 어떤 그 인종적인 차별이라고 할까 이런 거는 그렇게 크지 않았나요?
음, 음, 음. 어, 제가 결혼을 너무 빨리 해가지고.
아.
남편이라는 작업 졸지에 저희 보호막이 돼가지고, 제가 그런 어떤 이렇게 그 인종차별에 이렇게 놓일 위치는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laughs> 아. 아유, 남편이 보호막이 되셨다니 매우 훌륭한 남편이시네요.
네네. 아, 아니, 제가 보호막이 데려가진 않았는데, 그냥 저 사람은 남편이 있으니까, 제가 이제 여러 가지 보호막이 되었던 것 같아요.
예. <laughs> 예, 예. 아니, 저 같은 경우에는 왜냐하면 제가 공부는 보스턴에서 했었는데, 그러니까 보스턴하고 그다음에 살기는 달라스에서 살았는데, 이 같은 미국 안에서도 지역이 주는 시선이 너무 달랐던 게 이방인인데도, 그러니까 보스턴에서는 오히려 싱글로 살았었는데도, 거긴 진짜 보호막이 없었는데도 아시아 여자에 대한 기대치가 대부분은 이렇게 봤을 때, 아, 공부하러 온 아이구나 라는 시선이 있었기 때문에 저에 대해서 그렇게 무례하지 않았는데, 달라스에는 결혼을 해가지고 남편 직장을 따라간 거거든요.
음, 음, 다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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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음, 아, 네, 네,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달라스라는 배치가, 그러니까 이 한국인들에 대해서 오죽하면 redneck이라고 하죠.
아, 음, 음, 네네.
그 이제 수탉들이 막 열받으면 이렇게 빨개지잖아요, 목이.
어, 어,
그렇게 되게 인종 좀 우월주의를 가진 사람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아시아 사람이라는 어떤 하나의 범주를 가지고 대하는 모습들이 되게 무례한 상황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아, 네네. 아, 어,
그래서 그런 삶을 우리 시절보다도 훨씬 훨씬 전에 겪었던 이 빠찡코의 내용들의 인물들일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런 인물들의 어떤 그 힘듦 속에서 기억에 남는 어떤 씬 같은 게 있으셨나요?
저는 이제 이 드라마가 단순히 이제 국적이 외국인에 대한 얘기만을 다룬 건 아닌 것 같아요.
음.
어떤 경계 안에 있는 외부인들 이런 것들을 다루었기 때문에 국적상의 이동을 겪고 있는 사무엘뿐만 아니라 우리가 지난번에 이야기했던 하나 역시도 사실은 에이즈라는 질병에 걸려서 일본인으로서 일본인 병원에서도 이제 배척받잖아요.
그렇죠. 배척받는, 예.
다행히 한 의사가 내가 고치겠다라고 해가지고 이제 병동으로 옮겨서 치료를 받게 되는데 어떤 그러한 경계선 밖에 있는 사람들에 대한 이 작가의 따뜻한 시선들, 그리고 그들 자체가 가지고 있는 사실은 우리가 약자들은 도덕적이길 바라거든요. 사실은 착한 약자면 사실 관용을 베푸기가 더 편하니까, 그리고 주류 사회에 잘 알아서 적응해주는 공리적으로 이익이 되는 그러한 사람들일 경우 우리가 받기가 아주 수월하잖아요. 근데 그 드라마에 등장하는 이제 그 사회적 약자들은 우선 에이즈 환자이고 전염병을 혹시나 누구에게 끼칠지 모를까 사람들이 경계하는 경계선에 있는 약자이고, 또한 일본 관점에서 제일 한국인이 얼마나 조선인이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또 우리 걸 뺏어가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하고, 또 여기서 말하는 어떤 그들이 하고 있는 생업 자체가, 빠찡코라는 생업 자체가 윤리적인 어떤 정상적인 경제 행위의 범주에 이렇게 약간 벗겨나 있잖아요.
그 얘기하시니까 묻고 싶은데 왜 하필 빠찡코일까요?
네네. 예. 저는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제 이민 사회에서 더군다나 그 작가가 경험한 이민자들의 주 본업은 최소한 미국에서는 이제 세탁소나 슈퍼마켓이잖아요.
예, 예. 맞아요.
근데 그건 열심히 노동하는 자, 그래서 선량하게 그 사회에 적응한 자, 기여하는 자라는 이미지를 줄 수 있는데, 빠친코는 제가 찾아보니까 빠친코는 한국에서 확실히 불법이에요.
합법적이고.
그리고 슬롯머신은 이제 기계에 따라 서양 기계면 슬롯머신이라고 부르고, 이제 일본 기계면 빠친코라고 부르는데 약간 이게 방식이 다른데 하여간 똑같아요. 개인이 기계 안에서 이렇게 돌려가지고 구슬을 많이 따가지고 돈을 따는 거. 일본에서는 이게 게임이래요. 도박이지만, 도박이 분명히 형식상 도박이지만 이제 하지만 거기서도 도덕적으로는 이게 늘 이제 문제가 있다라고 일본 사람들이 인지하고 있고, 또 실제로 거기서 딱 드러나긴 하지만 야쿠자가 손을 대고 있는데 왜 빠친코일까? 그러니까 사회적 약자들, 배척받는 사회적 약자들이 생존하기 위해서 취할 수 있는 어떤 스탠스가 늘 사실은 그렇게 주류 관점에서는 늘 도덕적이거나 어떤 사회의 어떤 질서를 위기를 끼치지 않는지는 않더라.
선량한 소수자, 선량한 약자로만 존재하기에는 생존 불가능한 여건에 있다, 이 말씀인 거죠?
네네. 네. 네, 네. 네, 그런 점들을 이제 지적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는 그게 오히려 굉장히 이게 정말 좋은 작품이다라는 점을 잘 드러내 준 것 같고, 근데 어떻게 해석하느냐가 이제 또 되게 중요하죠. 실제로,
근데 저는 그 빠찡코를 <laughs> 그러니까 진짜 이렇게 얘기하면 너무, 그러니까 왜 소가 뒷걸음질 치다가 잡는 건지 모르겠지만 정말 짧게 지나가던 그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솔로몬 아빠 이름이
네, 네. 모이수.
모자수, 예, 모자수인가.
모자수.
어쨌든 왜냐면 이름이 다른 이름은 다 성경 이름이라서 금방금방 <laughs> 기억이 나는데
<laughs> 맞아요. 그게 모세라고 하던데요. 일본식 저도
발음이 그 모세의 발음을 그렇게 했구나. 근데 그 자기 종업원한테 무슨 얘기를 하면서 그 가르쳐 주더라고요.
네.
이제 빠친코를 이제 어떻게 도와줘야 되는지 얘기를 하면서 어렵지 않아. 이건 어차피 조작되는 건 아니고 이 사람들이 아무리 이렇게 해도 내가 이거를 그러니까 말하자면 딸지 잃을지는 그거는 그냥 개인의 운명에 달린 거고 요행의 부분인데 이 사람들이 잃으면 옆에서 슬퍼해주고 이 사람들이 따면 같이 기뻐해주면 되는 거야 라는 장면이 정말 아주 아주 30초 정도로 짧게 지나갔는데 전 오히려 그러니까 제가 이제 아는 만큼 보이고 왜 생각하는 대로 보인다고 그래서 빠찡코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게 소설에는 그 첫 문장이 그렇게 시작이 된다면서요. 그러니까 이 인생은 우리한테 friendly하지 않지만 뭐 it doesn't matter. 그러나 상관없다. <laughs> 이렇게 시작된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이 인생사 자체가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살지만 아까 얘기하신 대로 이렇게 선한 거, 항상 옳은 거, 바른 거 이렇게 해가면서 갈 수 없는 이런 삶 속에서 결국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은 누군가가 슬퍼할 때 같이 슬퍼해주고 예, 그냥 힘을 줄 수 있는 이런 인생을 살아가는 거, 인생 자체가 빠친코 같은 삶 아닌가? 이런 생각도 저는 소설도 안 읽어보고 <laughs> 돈도 안 내고 <laughs> 예, 본 저로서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도 그 점 때문에 전략적으로 파친코를 설정한 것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네.
그 파친코, 그러니까 이제 예술의 기능은 윤리나 철학의 기능 혹은 종교의 기능과 다르잖아요. 그런 면에서 일부러 그 도덕계 경계선 밖에 있는, 하지만 거기에 인간이 또 가장 큰 도덕은 생존하는 거거든요. 살아남아라. 그거에 어떤 순응하는 어떤 아주 성실하고도 열정적으로 순응하는 한 3대의 이야기, 그것을 대변하고 싶었던 것 같고, 그게 선주민의 관점이 아니라 이주민의 역사를 알고 있고, 본인 또 이제 사실은 남편이 일본 사람이라고 하더라고요. 이제 자신의 아이는 한일 이제
작가가
다문화의 가족인데, 이러한 어떤 특수적인 상황에서 그러한 어떤 주류 사회의 밑바닥에서부터 살아나려고 하는 어떤 그런 살아남의 도덕 이런 것들을 좀 얘기하려고 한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둘은 이제 사회윤리학자이고 이제 또 기독교 그 신앙을 하는 사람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옳음, 정의 이런 거.
아무거나 다 해서는 다 된다라고 또 말할 수 없는 그런 점들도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그 빠친코에 대한 어떤 그 순기능 이런 것들도 분명히 이제 있죠. 일본 같은 특수사회에서는 이제 다 개별화되고 타인의 고통에 참견하지 않는 그런 문화이기 때문에 어떤 외로움과 어떤 소외를 빠친코의 놀이를 통해서 이제 해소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제 그런 의미에서 순기능이 있지만 분명히 이제 빠친코의 그 배경 자체가 폭력 폭력 이제 그룹에 의해서 호의를 받는다는 거는 이제 부인할 수 없고, 또 탄생 자체가 또 재일교포가 거기에 많이 그런 업장을 가지고 있었던 게 그 재일교포를 이제 공적인 어떤 경제적 시장에서 노동자로 받아지 않았기 때문에 네, 그들이 생존하기 위해 빠친코 업을 많이 개장했다고 하더라고요.
받아주지 않으니까. 예, 그렇구나. 또 이런 역사적 배경까지 얘기해 주셔서 도움이 크고, 이 드라마가 주는 의의?
네.
뭐 이런 거를 막 이렇게 한 줄로 요약? 한 줄로 너무 심한가요?
한 줄로요? <laughs> 한 줄로 어떻게 할까요?
<laughs>
한 줄로 우리가 다 모두 사실은 이방인일 수 있다는 것? 네.
어디서나, 심지어 내 고국에서도.
그리고 그 이주민의 욕망 있잖아요. 이주민의 욕망은 우리 선주민의 관점에서는 이걸 빼앗는 자, 내 것을 빼앗는 자라고 이렇게 보는데, 사실 우리가 미국 이민사 보면 라틴 아메리카나 아메리카 이민사 보시면 누가 선주민이냐, 이거 되게 웃긴 시작점이잖아요. 이제 그런 면에서 선주민과 이주민의 구분 자체가 굉장히 모호하고, 이주의 근원적인 목적이 나의 행복과 내 가족의 편안한 삶이라는 것은 국적과 상관없이 굉장히 존중돼야 된다라는 생각을 좀 할 수 있는 그러한 어떤 사고의 어떤 증진 이런 게 있는 드라마였으면 좋겠어요. 그 욕망 자체가 국적에 따라 민족의 출신에 따라 부정되지는 않아야 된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예, 사회 윤리학자다운, 예, 한 줄은 조금 넘는, 예, 그런 정리를 해주셨는데, 예, 예.
<laughs> 그렇네요. <laughs> 그냥 호탕은 웃음으로만 때우고. <laughs>
예, 아마 윤리학적인 그 고민들을 많이 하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제 그런 이제 문제들이 있을 때마다 제가 자주 초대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오늘 쉽게 가려고 했는데 말 너무 지저분해서 죄송합니다.
예, 예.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오늘까지, 예, 너무, 예, 우리에게 호탕하게 <laughs> 빠친코를 리뷰해 주셨던 호탕 혜령님이었습니다.
네.
예, 여러분 안녕.
안녕. 계속 구독해주세요. 우리 선배님들 거.
예.
뭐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laughs>